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 포지션에 대해서 조금 어떤 포지션이 좀 진입하기 매력적인 포지션이나 이 롱숏 관점에서 좀 얘기를 드리는 영상으로 좀 가볼까 해요. 지금 현재 하락이 이만큼 나와줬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을 때 특정 RSI를 지지받지 못하고 흘러내려와 준다면은 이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그 구간이 4시간 봉 기준으로 여기 볼린저 밴드, 아니 RSI 44 이 구간이었는데 지금 여기 이 구간을 아래로 뚫고 내려오면서 지금 좀 좋은 하락이 나와줬죠. 숏 입장에서는. 이런 거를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점에 대해서 알았으면은 이제 숏에 대해서 이 구간에 떨어졌을 때 아, RSI가 44 이하로 내려왔구나 했을 때 이제 그러면 여기서 숏을 한번 오픈해봐도 좋을 것 같다 라고 그냥 해서 그냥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서 이렇게 해도 포지션을 유지해도 좋았을 거다. 그런 좋은 자리들을 오늘 한번 알려드릴까 해요. 지금 일단 가장 좋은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 자리를 만약에 준다면은 이 자리를 훼손하는 자리가 온다면 이쪽에서 추격숏에 들어가도 좋고 여기 이 구간을 지켜준다 해도 롱 포지션에 들어가기 좋아요. 이 구간은 둘 다 들어가기 좋은 포지션이에요. 여기를 훼손하냐 훼손 안 하냐로 따라서 좀 반등이 강하게 와주는 자리, 아니면은 좀 저점을 좀 강하게 깨는 자리, 103K를 훼손하게 된다면은 적어도 98K까지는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자리들 가장 좋은 메리트 있는 포지션 자리는 103.5K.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1시간 봉 기준으로 지금 여기 볼린저 밴드 중단선입니다. 여기 기준으로 지금 숏 포지션을 진입해서 여기다가 아주 짧고 타이트하게 스탑 로스를 가져갑니다. 그래가지고서는 여기를 이제 여기서 뚫고 못 올라가면 한 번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여기서 한 번 더 하락했을 때 여기서 105K가 될 수도 있지만 조금 더 깊게 하락 추세가 지금 강해서 조금 더 깊게 하락할 여유가 있죠. 또 그리고 여기서 좋아 보이는 자리가 지금 4시간 봉상 RSI가 이거 골든 크로스 나가지고서는 올라와 줄 때 이 1시간봉 볼린저 밴드 중단선 위로 지지받아준다면은 여기에다가 스탑로스를 걸고 롱 자리를 보는 거예요. 어디까지? 여기 111.6K까지. 여기 볼린저 밴드 중단선이 돼 4시간봉 기준으로 볼린저 밴드 중단선까지. 여기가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지속적으로 확인을 하면서 포지션을 이제 종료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까지 이 볼린저 밴드 중단선까지 뚫고 올라간다 싶을 때 여기서 이제 한번 뚫고 지지를 받아주는 거 확인을 한 다음에 볼린저 밴드 중단선 기준으로 롱 포지션을 오픈하고 이제 다음 저항대 여기 이 구간까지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열고 닫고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구간 자체가 다 매력적인 포지션 자리라고 생각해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어제 진짜 새벽에 게시글에 올려드렸던 구간에 대해서 아주 아슬아슬하게 지켜줬어요. 근데 지금 이게 완전히 지켜줬다라고 말하기도 조금 애매하고 4시간봉 볼린저 밴드, RSI는 굉장히 많이 떨어져 주긴 했는데 지금 하락 추세가 살아있어서 아마 지금 4시간 봉상 이 RSI가 골든 크로스가 확실하게 나와서 올라가 주는 거 아닌 이상 아마 한 번 더 하락을 하러 갈 가능성이 높다 생각해요. 이 구간에서는. 그래가지고서는 현재 이 구간에서 지금 이 빨간색 저항선 구간에서 피보나치 236이랑 3827 이 부분에서 숏을 진입해도 괜찮은 자리라 생각해요. 여기서 짧게 짧게 대신에 여기 이 두 간에다가 스탑로스를 짧게 두는 거예요. 저배율로 해가지고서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다. 롱 포지션을 진입하고 싶다 했을 때 1시간봉 기준으로 지금 여기 볼린저 밴드 중단선과 이 빨간색 저항선 이상으로 올라갔을 때 비벼준다면 여기 이 선을 중심으로 여기 이 3826달러 기준으로 롱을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스탑로스를 짧게 가져가면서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좀 다양하게 잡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뭐 제 관점 제가 유튜브에 좀 올리고 나서 그냥 뭔가 건전한 이제 뭐 피드백 뭐 그런 거는 괜찮은데 뭔가 엄청나게 비꼬고 뭔가 되게 악의가 느껴지는 뭐 그런 사람들이 몇 분 있는데, 제가 사실 사회성도 떨어지고 멘탈도 별로 좋지 않아서 막 그런 분들이랑 별로 싸우고 싶지도 않고 비꼰 것도 아닌데 막 혼자서 비꼰다 그러고 제가 좀 그런 거 스트레스에 좀 취약해서 제 관점은 그냥 카톡방에서 따로따로 그냥 일일이 시황 업데이트 하는 느낌으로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오늘은 이제 포지션 진입에 대해서 조금 영상을 찍어봤고 도움이 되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